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주셨습니다. 그 교회를 통하여 성도님들이 위로함을 받고 구원의 소망 가운데 힘을 얻고 용기를 얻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새로남교회에 오셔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 사랑, 용기, 힘을 얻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교회의 머리는 또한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들이에요. 그리스도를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을 이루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교회입니다. 본질로서의 교회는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여러 분쟁들이 일어나고 성도들이 상처를 받고 아픔을 겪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동인 서인, 남인 북인, 소론 도론, 사색 당파의 그런 역사들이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아는 역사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분파가 생기고 분쟁이 일어나면서 서로 나는 어디에 속했다 라고 하면서 분파를 형성하고 그것이 또 분쟁거리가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그런 교회가 나타나는데 그 교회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러 분파가 있었는데 이 고린도의 이곳은 헬라 지역으로서 헬라에 많은 철학 학파가 있었어요. 여러 학파 가운데 특별히 50개의 이 학파가 있었다는 거예요. 학파는 뭡니까? 자신들이 주장하는 바를 서로 논쟁하고 그러면서 그 논쟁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다, 우리가 바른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런 학파인데 우리는 서로 노론했지만 여기는 이 철학 그 학파가 형성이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교회가 이렇게 서로 분쟁하고 파벌이 나눠지게 되면 그러면 복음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이 파벌이 생기게 되면 참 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마귀는 끊임없이 교회를 흔들어 놓습니다. 성도님들을 이간질해요. 그렇게 사이좋던 사람도 원수같이 지내면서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 이간질하는 이 마귀의 밥이 된 것이죠. 우리 주위에도 보면요, 서로 싸우고 다투고 그러면서 상처 입고 교회가 나눠지고 이런 부분들을 보았어요. 이게 얼마나 이 사회 안에서 교회 문제로 시끄러워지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서로 물고 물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다. 11절, 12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고린도 전서 후서는요, 특별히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는 말씀이 고린도 전서요, 또 고린도 후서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여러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문제의 첫 번째로 바울이 다루는 것이 바로 교회 안에 있는 분쟁이었어요. 지금 오늘 우리들이 읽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나는 바울에게 속하였다. 바울파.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아볼로파. 나는 게바에게 속하였다. 베드로파. 나는 이 복음의 원조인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벌이 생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누구입니까? 고린도 교회를 세웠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고린도 교회 창립자다 이 말이에요. 이 바울이에요. 바울파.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아볼로는 누구냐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만 그 이후에 이제 아볼로가 와서 그 고린도 교회에 목회를 했어요. 이 아볼로입니다. 이 아볼로는요, 굉장히 학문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말로써 이긴 자가 이 아볼로였다고 성경이 말씀해요. 그만큼 학식이 뛰어났던 사람이 아볼로였습니다. 아볼로에게 속했다. 아볼로파. 나는 게바에게 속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이 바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더 좋아했어요. 왜요? 자신들의 이 말하면 유대인들을 위한 사도다 해서 베드로를 그렇게 따른 거예요. 그래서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무슨 소리냐? 복음의 원조는 그리스도다. 우리는 원조격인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이렇게 네 개의 파벌이 생기고 당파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이런 분쟁 상황 속에서 이 분쟁을 뛰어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을까? 예를 들면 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이 분쟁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야, 그러지 말고 좀 화해 좀 해라. 이렇게 한다고 되겠어요? 구체적인 이 분쟁 상황에서 구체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 첫 번째는 같은 말을 하라. 같은 말, 같은 말을 하라. 자, 본문 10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봅니다. 10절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러분, 말 때문에 시험 들고 말 때문에 위로를 받습니다. 이 말이라는 게 참 그래요. 다 보면 나는 바른 말을 한다고 다 생각합니다. 내가 틀린 말 했어? 바른 말 했지? 그 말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래요. 바른 말 한 거예요. 다 보면 다 바른 말 했다고 그래요. 각자 입장에서 다 보면은 바른 말이에요. 다 자신의 입장에서는 다 바른 말입니다. 바른 말이 있는가 하면 덕스러운 말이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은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덕스러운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보, 여보, 나 회사 생활하는데 그 상사 때문에 나 정말 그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꼬투리 잡아서 막 그렇게, 나 회사 생활하는 게 너무나 짜증나서 나 못하겠어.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보십시오.
여보, 나는 어떤 사람이야? 바른 말 하는 사람이야. 여보, 당신 어떻게 행동했어? 당신 그렇게 행동하니까 그 상사가 그렇게 하지. 내가 가만히 보니까 상사가 바른 말 했네. 바르게 했네. 지금 이게 바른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바른 말일 수 있어. 바른 말. 나 정확한 사람이야. 나 바르게. 지금 아내가 만약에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무슨 말이에요? 여보, 나 좀 위로 좀 해줘. 그런 말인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당신 이게 문제야. 내가 가만히 보면 당신 꼭 이럴 때는 이렇게 하더라 하면서 막 직설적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 듣자고 그 부인이 남편에게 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나 요즘에 너무 힘들다. 위로해줘. 거기다 대고 바른 말 한다고 그렇게 보십시오. 내가 다시는 당신하고 말을 안 해. 내가 회사 일을 당신한테 이야기하면 내가 당신 뭐다 그러면서 <laughs> 그럴 거예요. 여러분, 바른 말 하는 것이 아니라요, 덕스러운 말을 해야 돼요. 이 목회를 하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 저 이런 일이 있어요. 또 목사님한테 말도 안 하고 어디를 출타했는데, 아니 집사님 이번 주 교회 안 나오셨는데 어디 갔어요? 차마 어디 갔다고 말도 못하고 낚시 갔는데 <laughs> 말도 못하고 그러고 있어. 그런데 어느 목사님이 목회하는 동안에 그 안수 집사님이요, 주일날 낚시하러 갔다는 거예요. 그 소리가 딱 들리네요. 여러분, 목사는요 안테나가 엄청 많습니다. 안테나가 <laughs> 곳곳에 안테나 다 보십시오. 우리 성도님 뭘 이야기하면요, 대부분 목사가 알까요, 모를까요? 거의 다 압니다. 거의 다 알아요. 다 안다고 하시면 맞아요. 안테나가 얼마나 많은데요. 예, 안테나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잡히는 거예요. 다 주파수가 맞춰가지고. 아, 그러니까 목사가 그 말을 듣고 좀 덕스럽게 말했으면 좋은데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 그 안수집사. 안수집사가 돼가지고 말이지. 주일날 낚시로 하러 간다. 다리나 뚝 부러져라. 아, 이렇게 <laughs> 이야기했는데, 근데 때마침 그 이야기할 때 그 친한 친구 집사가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이 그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왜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나? 본인 스스로도 왜 나도 모르게 그런 이야기를 했나? 이렇게 실수했구나 했는데 또 그 집사님이 들었으니, 친한 친구 집사님이 그 이야기를 들었으니 이제 뭔 일이 나도 큰 일이 나겠다 싶은 거예요. 목사님이 아이고, 큰일이네, 큰일이네, 큰일 났다. 뭔 일이 터져도 큰일. 다음 날이 됐어요. 올 곳이 온 거예요. 목사님 그 문에 똑똑똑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보니 그 집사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안수 집사님이 주일날 낚시하고 오신 그 안수 집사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부드러운 그 목소리로 목사님께 이렇게 딱 인사를 하고 손에는 과일 바구니를 하나를 들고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주일을 어기고 낚시하러 갔는데 그날은 몹시 추울 것 같은데 옷이나 따뜻하게 입고 갔냐고 그렇게 저를 위해서 염려해 주셨다는 말을 듣고 제가 얼마나 죄송하던지요. 목사님, 꼭 제가 주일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친한 그 친구 집사님이 그 안수 집사님에게, 목사님이 이 추운 날에 그 낚시 갔는데 옷이라도 따뜻하게 입고 갔을까? 그렇게 목사님이 염려하시더라. 안수 집사가 돼가지고 목사님께 염려를 끼치고 주일날 낚시하러 가면 되겠냐? 목사님이 얼마나 참 안타깝고 얼마나 목사님이 염려했으면 그런 말을 하겠냐. 아, 이렇게 친구가 그렇게 가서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잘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우리가요, 다 같은 말이지만은 말로써 세우고 말로써 격려하고 정말 같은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은 말도요, 어떤 사람은요, 그 사람한테 말만 가면은 말이 더 커지고 더 살이 붙고 엉뚱한 말이 되어가지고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가 같은 말을 하라. 분쟁이 있냐? 같은 말을 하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10절 말씀에 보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갖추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가 무슨 마음을 품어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사람의 모양으로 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겸손의 마음이고 섬기는 마음이에요. 순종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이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마음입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의 마음 안에서 하나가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럴 때 분쟁이요, 언제 분쟁이 일어났나 하면서 모든 분쟁이 쫙 갈아들이고, 그 분쟁이 도리어 우리를 보다 더 하나 되게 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정말 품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화해가 일어날 때 더 큰 시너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놀라운 은혜예요. 더더욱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어떤 일이 있을 때, 또 교회 사역을 할 때, 여러분, 목사님이면 이것을 어떻게 하지? 목사님이면 어떻게 생각을 할까? 목사님이면 어떻게 말을 할까? 목사님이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떻게 판단할까? 여러분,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뜻으로 합하려면 목사님이라면 이걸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굉장히 쉬워져요. 고린도 전서와 후서의 말씀 가운데 바울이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권이에요. 사도권. 바울이 사도권에 대한 강조를 굉장히 합니다.
왜 사도 직분, 그 사도권을 강조할까요? 이것이 바로 교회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회를 흔들기 위해서는요, 누구 한 사람 흔들면 되냐면요, 목사 한 사람 흔들어 놓으면 교회가 다 흔들립니다. 목사 한 사람 흔들리면요, 교회가 4분 5분 돼요. 이 목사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해요. 바울이요, 이 고린도 교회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다루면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이 가진 사도권이었어요. 사도권. 사도권에 대한 강조를 계속합니다. 교회가 어려움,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이 사도권을 존중하고 사도권 안에 있을 때 모든 문제는 착착착착 해결이 돼요. 그럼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말할까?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할까? 또 목사는 그러면 어떻게 사역을 해야 합니까? 목사는요, 철저히 성도를 섬기는 자로. 성도는 목사의 그 목사직, 목사의 그 권세, 그 하나님께서 부여한 그 권세 있잖아요. 교회의 지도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철저히 존중하고, 목사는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정말 한 마음이 될 때요. 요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합해지는 겁니다. 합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합해지면 은혜가 넘쳐요. 평안하게 됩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있잖아요. 처방하기를 같은 말을 하라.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이 있어요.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교회 일원으로 부르시고, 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라고 한 지체되게 하셨나? 한 몸 이루라고 하셨나? 자, 본문 13절부터 17절이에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13절부터 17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가게 하심은 무엇하기 위해요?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한 몸 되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십자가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요. 교회의 사명은 십자가 복음을 감당하고 전하는 사명이에요. 성도로 부르시고 성도로 하나님께서 세워서 하늘 백성 삼아주신 것은, 천국 백성 삼아주신 것은 그 천국의 복음, 천국 생명을 이루고 또 그 천국 생명을 온전히 풍성하게 이루어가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겨자씨 하나가 큰 겨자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와서 깃드는 그런 나무가 되는, 이 천국을 보여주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적은 누룩이 한 덩이에 퍼져서 전부를 부풀게 하는 것, 이 천국에 대한 비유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그 복음을 통하여서 풍성케 하라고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또 우리 교회를 이루는 성도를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무엇하라고요? 십자가 복음 전하라고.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3절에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예요? 그리스도가 어찌 나뉘었느냐? 나 누구에게 속했다, 누구에게 속했다, 누구에게 속했다 이야기하는데 어찌 그리스도가 나뉘어졌느냐? 이 말은 무엇입니까? 어찌하여 너희는 예수님을 찢으려 하느냐 이거예요. 너희는 어찌하여 예수님을 찢으려 하느냐? 그리스도가 어찌 나뉘었느냐? 이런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이 있죠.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여기에는 무엇입니까? 왜 너희는 사람을 보느냐? 이거죠. 난 누구 파야, 누구 파야. 나 그 사람 따를 거야. 나 그 사람 좋아해. 라고 하면서 이 사람을 쫓아가느냐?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아볼로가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게바가 못 박았느냐? 왜 사람을 쫓아가느냐? 사람을 따르느냐? 여기에 복음이 있어요? 없어요? 복음이 없어요. 여기에 하나님 계셔요? 안 계셔요? 여기에는 하나님 안 계셔요. 그저 누구만 보여요? 사람만 보이는 거예요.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세 번째 질문이죠. 너희가 세례를 받을 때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 아볼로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어? 누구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냐 이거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누구의 이름으로 받으셨어요, 여러분은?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박 목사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에요. 세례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의 직분이 있죠? 그 직분이 박 목사가 직분을 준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가 받은 직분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직분을 받은 겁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냐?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냐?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뭐만 있습니까? 오직 주님의 복음만 있어요. 오직 우리 주님만 있다요. 여러분, 자꾸 여기 안에는요, 사람의 생각과 어떤 인물, 사람이 중심이 되면요, 항상 거기에는 탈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여러 사역을 하는데요, 그 사역에 사람의 이름이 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주님의 이름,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하는 설교자도 마찬가지예요. 설교자의 이름이 아니라 이 설교자를 통해서 누가 드러나야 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박 목사가 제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해요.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에요. 제가 여기에서 강단에서 설교합니다마는 설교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직 주님만 높임을 받고 주의 영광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요, 저와 여러분이 참 품고 나아가야 할 길임을 믿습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아멘이시죠? 오직 나타나실 분은 우리 주 예수님이에요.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세례를 베풀기 위하여 내가 교회를 세운 줄 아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 한번 보셔요. 같이 한번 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무엇이 중심이냐 이거예요. 무엇을 위하여 해야 되냐. 오직 십자가 복음입니다. 오직 나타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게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같은 말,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여 십자가 복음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